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몰라. 너무 아파. 나 목도 잡았어.
나도. 나 그래서 목이 너무 아파.
목이 있다고? 여름이요?
아, 재미없어.
그러니까요. 네. 거기 아무튼 그렇게 좀 더 있고 뭐 일단은
아,
아, 여기 이어져 있어서 여기서 한번 내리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타워 빌딩이라서.
아, 길 잃겠네.
그래도
따라 따라라라라.
Where would you want me to put the baggage sir?
네.
Okay, excuse me, sir.
꽤 넓네.
So here's the room car key. And do you need an explanation for the room facilities?
네.
뭐,
Okay, yes.
Thank you.
So if you have any questions or requests, please call the dial 9 and you can talk to the operator.
Yeah, 9. Okay.
Please enjoy your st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맛있다. 우와.
나쁘지 않네.
오.
엄청 거실은 아니네.
그래도 이런 city view지 뭐. 해가 질 때여가지고 예쁜데?
우리 딱 3시 체크인 할게요.
오늘 나가도 괜찮아. 내가 하지 뭐. 금고도 있고.
옷 정리 좀 하고 옷도 빼고 빼고 저거 신발 얼른 벗어요 신발.
이렇게 여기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하는 건가? 오.
오.
이런 농도.
깨알이네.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너무 귀엽지?
응. 대박이네.
귀여워. 아니, 화장실이 꽤 넓다.
확실히 근데 오래된 호텔이긴 해.
어.
근데 진짜 서비스가 엄청 좋으시다.
진짜. 아니, 그리고 자기야, 일본이 이 정도면 진짜 넓은 건지 알지?
교육이. 아.
근데 술이 전부인 거잖아. 잘. 물. 퍼지 물. 띵띵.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아, 저기 도쿄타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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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이게 뭐라고 이게. 늘어나라 펄. 일어나세요.
우와, 엄청 큰 강아지 친구다.
벌브. 오, 와우. 멋진데.
여기도 빽 잡히지 않게.
위스키 라떼도 있다.
이게 뭐야? 발, 앞에 발.
오, 생각했던 것보다 좀 커.
어,
아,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상 크고 했다.
조심. 조심. 양 합격이야?
음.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다.
아니, 앞에 이거가 약간 단맛 난다.
특이한 맛 나. 진상 썰어주세요.
진상 썰어보겠습니다.
조심. 여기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다 두자. 어때? 촉촉한 느낌이야?
아까 오늘 체크인 하는데 그 체크인 전에 여자애가 너희도
괜찮은 것 같은데? 동호회?
아니야, 이거 돈 내고 할 수 있어. 우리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우와, 재밌겠다.
나 이거 오사카에서 할라 했었는데 못했어, 아무튼. 너무 귀엽잖아. 와, 맛있겠다.
네, 표고버섯 2개. 2.
감자 샐러드.
성시경 그 미친 맛집 넷플릭스 보면 그 맛집게상 그 사람이 이걸 너무 맛있다고. 이거 불독 소스 아니야?
불닭소스?
불독 소스.
불독소스?
여기 불독이라 써져 있어.
아, 나도 불닭소스.
공깃밥 하면 이거 먹겠다. 밥 반찬.
음,
맛있다.
맛있다.
자, 어,
찍어 먹는 건 없구나.
와, 이거 맥주 안주다. 아, 은행 맛있네.
그럼 맛있다. 아, 뜨거워.
정말.
뜨거워. 우리가 원하는 그 쫄깃쫄깃함이야?
아, 좋아, 좋아. 딱 좋아.
야, 여기서 이걸 시켜 먹은 거잖아.
이게
보통 맛있겠었나 근데?
버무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 형님 지금
그때 비주얼이 아닌데.
이 고추를 빼면 돼요.
저 외국인 고추.
이게 이거 베트남, 태국 뭐 고추 이거 얘네를 빼면 좀 나을 거야. 여기 이 고추를 아까 뭐 이건 뭐야?
내가 설명해 줄게요.
네.
이 앞에 있는 건 치쿠네 맞고 이거는 떡갈비야. 틀려요, 두 개. 두 개 다.
있으니까. 괜찮으세요? 저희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어떡해.
네.
면은 아직 안 온 거지? 면은 없었지?
좀 약간
기분이 좋잖아. 발견해서 다 기분이 좋은 거야. 아하. 기분이 좋구만. 기분이가 좋구만. 어? 오늘은 오른쪽을 택했군.
형님 이거 이렇게 올해 두 번째 디즈니랜드네요.
Currently available for purchase only online and only while supplies last. Same day ticket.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お待たせしました。どうぞ。
Let's go.
아, 진짜. 와, 파리 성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부부.
뭘 라부부야.
라부부.
라부부.
어, 어떻게 들어가? 주문을 했는데 우리는?
We are creating now.
원래 카카오 갖고 왔어.
어, 좋아해요.
티슈.
음.
こんにちは。番号確認いたします。はい。5170ですね。チュロス2本で合ってますか？
네.
はい。トレイは使います。
아, 됐다.
チュロス折れやすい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Thank you.
ありがとう.
와, 이거다.
어.
두꺼운데?
미키야?
미키 아닌데?
아, 그래? 얘는 아니구나.
<laughs> 뭔가.
그래?
어, 꽃이다. 저 오른쪽 끝에 저기.
昔昔、遠い国の輝くお城に若い。
に降りてこない。出てこないとこのドアを壊す。
사건에서
그런가 봐.
아, 이렇게?
컵에 이렇게 컵 같은 거에 사는 것 같아. 빨리 빨리.
스피드 스피드.
오.
お城のキッチンが腕によりをかけました。ディナーを。ようこそどうぞ。大事なものさ。首にナプキンをかけてごゆっくり。スーパージューどれも味は天下一品。一度食べたらトレビアン。お互いが。
俺の言った通りになったな。
お願い、私を置いていかないで。愛してるわ。
어.
ベル、僕だよ。
응. 이게 양이 더 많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쵸? 마셔봐.
마셔보라고?
응.
마셔보라고? 응.
짠. 응. 응.
하이.
응. 맛있어?
어제랑 또 달라. 어제랑 또 다른 맛이야. 네. 찍어야죠. 여기 찍어.
와, 맛있겠다.
와, 대박.
하얘, 하얘. 우와.
역시 맛있어. 아, 난 괜찮아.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응.
<laughs> 여기는 무슨 동네야?
와, 대박이다. 동네 난 그건 모르지?
신바시.
신바시.
신바시. 긴자는 아니, 너무 어두워.
그래서 여기다 신 이렇게 써있나 보네.
아, 우리 전에 딱
좋아. 여기 예약 안 해놓으면 안 된다고 했어.
가자.
양배추한테 이렇게 씌워놨는데? 너무 귀엽다.
나 먼저 들어갔어.
와. 아, 저거 흰색 말하는 거 아니야?
아오.
이거 말한 거야? 이건 반죽이지. 치즈 갑자기 나 왜 그냥 막 봤었고? <laughs> 뭐지? 아, 네.
가쓰오부시.
마가. 와. 그러네. 진짜. 이거 볶음밥이 완전 우리 취향 아니야? K푸드지 뭐.
아, 맛있어 보인다. 진짜 가득의 가득이었어.
이게 마지막
그러니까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됐어요, 저. 응. 오, 감사합니다. 완전 이거 겁봐야 겁봐.
집에서 잔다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신경 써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초코송이, 초코송이.
이거? 이거, 난 이거.
초코송이처럼.
아, 맞아. 이건 죽순이야. 대나무 죽순 뭐야. 이거.
뭔데?
커피 우유계의, 아, 에르메스.
맞아.
커피 우유계 에르메스래. 이게 그렇게 맛있대? 우유, 우유.
이거 맛있었던 거 같아. 달아.
응, 그거 하나 해. 감도.
이것도 형이 막 사왔었어. 이것도.
근데 나는 다른 건 나도 잘 모르는데 이건 나는 알아. 맛있다고 한 거.
えい、ザイロなんとしても話題の国を見たいもんだね。
아니, 꽤 길다. 좋은데? 이거 마음에 들었어? 어, 이거 치킨런 아니야? 치킨런? 아, 우리 저거 먹어서 치킨 먹었잖아. 치킨 저거 먹었어. 어.